제가 생각하는 경쟁력이라는 거는 지금 잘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가가 경쟁력이라고 생각해요. 제 자신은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요. 누군가가 나를 정의하고 누군가가 나를 평가하는 것 때문에 제가 왔다 갔다 하면 그 사람들한테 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네 베스트는 이거야 <laughs> 라고 얘기 안 해요. 사람들은 네 베스트는 이거라 라고 얘기해요. <laughs> 보통 훨씬 더 평가절하해서 얘기해요. 그렇지만 내가 갖고 있는 나의 포텐셜은 본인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결실이 안 날 수 있어요. 나라는 사람에 대한 가장 베스트를 꿈꾸고 나를 계속 넘어선 삶을 살다 보면, 그러면 아마 이것들이 한 발짝 한 발짝 모여서 일 년 전에 내가 생각하지 못한 거, 십 년 전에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 그런 것들이 어떤 나만의 결실로 남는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이자 업으로 연구를 하는 학자이자 강의를 하는 <laughs> 교수이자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박새별입니다. <laughs> 전 되게 우울한 사람이었어요. 이십 대 초반을 생각하면 정말 세상을 살아가기가 싫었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집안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제 한 달에 삼십만 원의 <laughs> 용돈을 받고 삼촌이랑 이제 생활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공부다. <laughs> 지금 내가 공부하지 않으면 평생 나는 공부할 수 없어. 이런 마음으로 죽기 살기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정말 자기 전까지 공부하고 정석을 외우자. <laughs> 그래서 수학 정석 여섯 번 풀었어요. 한 번 풀고 틀린 거 풀고 틀린 거 풀고 틀린 거 풀고, 그러다 보니 거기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능을 여섯 개 틀렸는데 <laughs> 그중에 세 개를 수학을 틀렸어요. 그 정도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하나 생각은 딱 그거였어요. 그래, 이 시기를 지나면 나는 행복해질 거야. 나는 대학을 가면 평범해질 거야. 근데 막상 대학을 갔더니 똑같은 거예요. 내 삶도 똑같고, 그때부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난 앞으로 뭘 하고 살지? 그 당시에 일기를 보면 죽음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아요. 정말 진심으로. 열심히 살아서 내 객관적인 어떤 환경을 바꾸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로 행복해지진 않았다라는 것이 우울감의 기원이었어요. 삶을 내가 앞으로도 못 살아가겠구나 이런 정도의 마음까지 왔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든 살 길을 찾고 싶었고, 이게 내가 그냥 환경 탓을 하고 나의 삶을 탓하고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행복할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할까, 이거에 대한 고민들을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행복했고 불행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나에 의해서 만들어진 환경들이 아니더라고요. 나는 지금까지 사회가 원하는, 부모님이 원하는, 환경이 원하는 방향으로만 살아왔구나라는 걸 그때 알게 된 거예요. 이 세상은 변하지 않지만 나는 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그러면 내 인생에 지금까지 누가 시켜서 안 한 게 뭐지? 그게 음악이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이제 음악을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당시에 섹시 여가수인데 <laughs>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가수 오디션을 제의를 하셔서 노래를 한 거예요. 근데 그 파일이 저희 안테나에 온 거예요. 그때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 저희 대표님께서 너를 산에서 굴러 떨어뜨렸다니까 살아서 올라와. 그럼 앨범 내줄게. <laughs> 정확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laughs> 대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였거든요. 친구랑 소주를 마시면서 <laughs> 나는 음반을 못 낼 것 같아. 하지만 이걸 내가 하지 않으면, 지금 하지 않으면 못해. 왜냐면 평생 저에겐 다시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삼십 곡을 썼어요. <laughs> 그 얘기는 뭐냐, 하루에 한 곡씩 쓴 거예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어요. 그렇게 맨땅에 헤딩해서 일집을 갖다 드렸더니 생각보다 잘했네? 앨범 내볼까? <laughs> 그렇게 뮤지션으로서 이제 행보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똑같은 생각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행복해질 거야 하면서 음악을 했으나 또 결과지향적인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앨범이 나오면 행복해질 거야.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렸죠. 근데 앨범을 나오고 나서 또 제 인생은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라디오를 일주일에 세네 개씩 갔고요. 그때 디제이도 하고 있었고요. 콘서트에 엠씨도 하고 있었고, 신인 때는 너무 인정을 받고 <laughs> 싶었고, 선배들이 조금만 막 음악 잘한다 막 그래도 막 너무 행복하고 막 리뷰 다 찾아보고. <laughs> 왜냐면 이게 잘 되면 나는 잘 된 거고, 이게 잘 안 되면 그거에 따라서 저의 가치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더 힘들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뮤지션이 되기 전에는 음악을 일반인으로서 잘했기 때문에 음악을 그냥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음악을 전업으로 하게 되니 그때부터는 음악을 잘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저는 프로예요. <laughs> 그때부터는 취향의 문제가 생겨요. 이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나의 취향인가? 그것에 따라서 저는 그냥 똑같은 사람인데 저라는 사람의 어떤 자아 정체성이 너무 흔들리더라고요. 그거를 내가 극복하려면 너무 이 음악이라는 것을 목표로 삼고 가면 안 되겠다. 난 음악으로 성공할 거야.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 저는 음악을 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저는 오 년 뒤, 십 년 뒤를 항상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오 년 뒤에 난 앞으로 계속 뭘 하고 있을까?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뮤지션으로 아무리 성공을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여자 뮤지션이 삼십 대, 사십 대가 돼서 계속 자기 음반을 발표하는 경우는 손에 꼽아요. <laughs> 정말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분들이 그렇게 음악을 하세요. 근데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미. 전 제 자신을 잘 알거든요. 저는 그렇게 끼가 있는 사람도 아니고요. 웃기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슈퍼스타도 아니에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얼마나 지속 가능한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이거는 내 옷이 아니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음악이 아닌 내 인생에 또 잘했던 건 뭐지? 라고 생각을 해보니 전 모범생이잖아요. <laughs> 공부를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를 해야겠다. 그냥 서울에서 하던 모든 일을 다 내려놓고 카이스트를 가게 된 거예요.
제 박사 논문의 제목은 정확히 얘기하면 자연어 처리 기법을 활용한 멜로디의 유사성 분석입니다. 어떤 멜로디가 어떻게 유사하고 사람들이 이걸 왜 유사하다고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수치화할 수 있는 연구들을 하고 졸업을 했습니다. 제가 연구 문제를 가졌을 때 이걸 정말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에이아이였던 거예요. 에이아이를 공부한다는 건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는 언어를 배워야 돼요. 저는 그 언어에 대한 스킬이 전혀 없이 학교를 들어갔고 처음엔 귀머거리였고 <laughs> 까막눈이었고요. 그래서 어떤 걸 했냐면 모든 코드를 다 외웠어요. <laughs> 한 줄 한 줄 다. 정말 하나하나 코딩 다 해보면서 정말 눈물의 코딩을 <laughs> 눈물의 코딩을 했어요. 이거를 음악에 어떻게 정립할 수 있을까? 그걸로 실제로 내 것도 만들어 보고, 제가 이번 신보에 Everblooming이라는 앨범을 냈고요. 사계에 대한 얘기인데 그중에 가을곡이 남자 보컬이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에이아이가 이 노래를 부르게 해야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프로젝트가 이제 시작이 됐고요. 그래서 이 노래는 에이아이가 스스로 이 노래를 해석하고 스스로 여러 방식으로 노래를 불러서 인간이 curating을 한 세계 최초의 <laughs> 에이아이 보컬리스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포커스는 하나였어요. 아티스트로서 에이아이를 어디까지 완성도 있게 활용해 볼 수 있을까? 이 얘기를 하면서 저는 사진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술이 뭔가라는 <laughs> 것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큰 변화가 있었는데 지금처럼 인간만이 하고 고유하고 독특한 것을 만드는 것이 예술이라는 생각은 사진 이후에 생겨났어요. 그 전에는 이 세상을 완벽하게 재현하는 것이 많은 아티스트들의 큰 과제였어요. 근데 사진이 생기면서 뭐라고 했냐면 그 당시에 이제 예술은 죽었다고 했어요. <laughs> 왜냐면 세상을 재현하는 것 누가 잘해요? 기계가 잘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정말 사진이 죽었느냐? 아니죠. 그 이후에 인간의 창작력은 기계를 넘어서 벗어났고요. 정말 새로운 스타일의 화풍, 새로운 장르, 그리고 사진이라는 도구를 이용한 새로운 아트, 이런 것들이 생겨났단 말이에요. 저는 에이아이도 지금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에이아이가 계속 인간을 대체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인간이 계속 에이아이를 넘어설 거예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계속 더 좋은 보컬리스트들이 <laughs> 생겨날 거고 더 좋은 예술들이 생겨날 거고 이 에이아이를 활용한 새로운 장르와 새로운 예술이 생겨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사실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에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laughs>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한대라고 얘기를 하지만 하나하나 정말 그 직업을 갖고 있는 평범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걸 한꺼번에 하고 있는 것 뿐이거든요. 요리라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맨날 만들던 요리는 백이십 번 계속 잘 만들 수 있겠죠. 근데 내가 씨를 뿌려서 새로운 재료가 생겨요. 그러면 그것을 요리에 첨가했을 때 지금까지 없던 요리가 나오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제 커리어를 계속 성장해 가는 것 같아요. 저라는 사람이 음악만 했을 때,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기술을 탑재했을 때 그리고 가정이라는 너무나 아름다운 안식처가 생겼을 때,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개별적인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라는 사람의 멋진 토양을 계속 가꾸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엔 뭐, 무슨 씨를 뿌리지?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정말 많은 다른 일들을 한꺼번에 하니까 언제 쉬냐, 어떻게 이걸 manage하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임신한 와중에 수업하면서 디펜스를 준비하면서 <laughs> 논문을 쓰면서 육아를 했거든요. <laughs> 다섯 가지를 같이 하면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생각한 거는 제 인생의 어떤 시기에 우선순위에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그것이 아닌 것들은 큰 힘을 쏟지 않아요. 왜냐면 그것은 제 인생에 큰 대세 지장이 없거든요. 사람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일을 동시에 처리할 수 없어요. 집중해서 한 가지를 잘 하고 그 순간에 끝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프로젝트성 인간이거든요. 일일, 일주일, 달, 년별로 프로젝트의 순위를 <laughs> 만들어요. 그래서 그땐 그것만 해요. 그러다 보면 사실 다 managing이 돼요. 그 순간에 열심히 하면 되니까. <laughs> 저는 많은 시간이 주어지지 않거든요. 아기가 어린이집을 가고 오는 시간을 합쳐보면 일주일에 서른다섯 시간이에요. 서른다섯 시간에 내가 뭘 할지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그래서 저는 일별로 프로젝트를 해요. <laughs> 화요일 강의의 날, <laughs> 수목 내가 열심히 해야 될 활동들의 날, 월금 개인 연구의 날, <laughs> 토일 백 퍼센트 육아의 날. 그때 아무 일도 안 해요. 정말 머릿속에 일은 그냥 딱 벗어 던지고 너희들에게 집중할 거야. 왜냐면 엄마도 내가 갖고 있는 나의 업 중에 하나야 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걸 다 일이라고 생각 안 해요. 한 번 한 끗 바꿔보면 모든 게 쉬는 거예요. 육아를 하다가 일을 하면 육아를 쉬는 거거든요. <laughs> 일을 하다가 육아를 하잖아요. 일을 쉬는 거예요. 음악을 하다가 연구를 하잖아요. 음악을 쉬는 거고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삶을 살면 너무 행복해요. 뭘 하더라도 이게 내가 일이야 해야 돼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다 하고 싶어하는 일이고 내 인생의 중요한 일들이기 때문에 이걸 하는 것을 즐겁게 내가 기꺼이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전 노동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 노래 중에 노래할게요라는 노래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떤 가사가 있냐면 나는 아직 작은 씨앗이지만 언젠가는 당신 귀에 들릴 수 있도록 나는 커다란 열매가 될 거예요 라는 가사가 있거든요. 지금 결실이 안 날 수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거기에 다 작은 단비가 뿌려지면 씨가 아마 이렇게 성장을 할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경쟁력이라는 거는 지금 잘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가가 경쟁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음악도 저는 경쟁력이 있었던 거고 연구도 그래서 경쟁력이 있었어요. 왜냐면 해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런 마음으로 모든 일에 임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연구도 음악도 단기 레이스가 아니에요. 거기에 목표가 이걸 해내야지를 생각을 하면 우리는 쉽게 지치고 그게 되지 않으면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목표를 하나를 정하면 돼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나. <laughs> 그걸 위해서 오늘 하루 열심히 살면 돼요. 그러면 아마 이것들이 한 발짝 한 발짝 모여서 일 년 전에 내가 생각하지 못한 거, 십 년 전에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 그런 것들이 어떤 나만의 결실로 남는 것 같거든요.
나는 아직 작고 연약한 씨앗일 뿐이죠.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나도 싹을 틔울 거예요.
제가 정말 초보 뮤지션으로서, 초보 학자로서, 초보 엄마로서 그 하나하나 과정에 겪었던 그 많은 고난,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들이 있었거든요. 제 자신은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요. 누군가가 나를 정의하고 누군가가 나를 평가하는 것 때문에 제가 왔다 갔다 하면 그 사람들한테 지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의 베스트를 알아. 그러면 이걸 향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내 베스트가 여기야. 그러면 노력을 안 하겠죠. 근데 내가 생각하는 나의 베스트는 이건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 끝없이 노력하게 되거든요. 사람들이 네 베스트는 이거야 <laughs> 라고 얘기 안 해요. 사람들은 네 베스트는 이거라 라고 얘기해요. <laughs> 보통 훨씬 더 평가절하해서 얘기해요. 그렇지만 내가 갖고 있는 나의 포텐셜은 본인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그리고 안 되면 아 그래도 잘했다 박수 쳐줘. 그 정도만 하, 해줘도 괜찮아요. 내가 모르는 사람들은 특히 더 상관할 필요가 없어요. 나라는 사람에 대한 가장 베스트를 꿈꾸고 나를 계속 넘어선 삶을 살다 보면 언젠간 나의 베스트로 갈 거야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